이완규 운세 볼게요. 그자 관상을 보는데 저런 자를 헌법재판관? 제가 헌법재판관, 아, 최음순이가 밀어붙이는 거예요. 최음순 나왔잖아요. 최음순하고 우상, 우상호가 아니라 King of Wands가 계속 나와서 이 사람은 이재명 아닌데 계속했죠. 우원식이었어요. 그게. 우원식이에요. 이제 알았어요. 이 사람 이재명이 아닌데 누구지? 우원식인 거예요. 우원식. 국짐하고 같이 손을 잡고 그 지랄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배신이 이재명만 뒤통수 친 게 아니라 우리 뒤통수도 친 거예요. 우리 뒤통수도. 세상에. 이 여자도 같은 편이에요. 이것들이 다 이 지랄들을 하고 있는 거야. 나라를 장악하려고 이들이. 이 더러운 것들이 진짜 내 방송까지 계속 방해하고 말이야. 이 유튜브에서 구글에서 지금 아마 심각하게 들여다보고 있을 거예요. 왜 방송을 자꾸 이렇게 누가 끊지? 이건 미국 쪽에서 한 건 아니고 내 방송 쪽도 아니고 누군가가 요런 짓거리 하고 있다는 거를 아마 조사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깊게. 우리가 길게 들여보, 들여다보겠다 그랬어요. 이렇게 자꾸 벌어지는 건 이건 이상하다 이러면서. 이완규 운세를 볼게요. 아, 운세 안 좋아요. 운세 안 좋고 어, 갈수록 이 사람은 운세가 안 좋아져요. 옛날에도 이자를 들이밀기 위해서 이 최음순, 이, 이 악귀가, 악귀 애미가, 아, 욕밖에 안 나오네, 진짜. 화가 너무 나네. 그 짓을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려운 상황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기들이 판을 깔아줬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됐다라고 이자들은 좋아했어요. 뭐 때문인지. 아마도 우원식과 헌재, 여러분들 제가 헌재, 문형배도 그렇고 그 여덟 명의 리딩을 잘 다시 가서 봐야 돼요. 제가 지금 그걸 볼 시간이 없는데 내각제 손을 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덕수 돌려보내고 계속 이 사람들 한 짓을 보세요. 탄핵을 하나도 안 시켜줬어요. 윤한용만 파면을 시켰어요. 내각제들의 목적은 윤한용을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네들 뜻대로 하려면 나머지들은 돌려보내야 됐던 거예요. 윤한용의 꿈과 그들의 꿈은 반쯤은 같이 가다가 끝에 가서 윤한용이 파면되는 거였어요. 최음순과 김명신은 거기까지는 몰랐겠죠. 제가 그 얘기까지 했죠. 이, 이것들은 탄핵된다고 생각 안 하고 있을 거다. 분명히 그 세 사람이 자기 편을 들어서 파면을 기각시킬 거다 혹은 각하시킬 거다라고 생각을 굳이 믿고 있어서 준비 하나도 안 한 거예요. 관저 나올 생각이 일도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어, 이 중에는 그 세 명은 내각제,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진보 쪽에 있던 사람들도 손을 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리딩 가서 보면 누가 누가 손을 탔는지 보일 거예요. 김형두 재판관은 아닐 거예요. 정정미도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사람들은 아니에요 라고 했던 사람들은 손을 타지 않았을 거예요. 그건 여덟 명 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설득만 시키면 되니까. 이렇게 하려고 이것들이 이런 짓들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국민들 뒤통수 치려고. 국민들의 생각과 최은순과 김명신의 생각, 내각제 세력은 꿈이 다 달랐던 거예요. 내각제와 윤완용은 한덕수 돌려보내고 이러는 것까지는 다 맞았어요. 그래서 아, 탄핵 안 시키겠구나 생각을 감히 했던 거예요. 그 범죄자들이. 근데 자기 탄핵시키리라고 생각 안 했지만 내각 세력은 한 수 위에 올라가서 같이 죽여버린 거예요. 이재명도 같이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흘러간 거예요, 결국은. 그리고 이완규 이자가 어, 자기 꿈을 못 이뤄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자기 꿈 못 이뤄요. 큰, 굉장히 커다란 진실이, 굉장히 큰 진실이 터져나와요. 굉장히 큰 진실이 폭로가 되고, 어, 완전히 체신을 구기게 되고, 또 창피당하게 되고, 멸시당하게 되고, 이 여자가 이 두 악귀들이 내세운 거예요. 이 사람들을, 이 자들을. 나라를 쥐고 흔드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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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악귀가 이거, 이거, 이거. 둘이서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대통령 안 만들기 위해서 발작들을 하고 있어요. 자기 세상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한동훈 운세 볼 때도 이 여자 나왔단 말이에요. 같은 편이에요. 다 한동훈도. 그거 알아야 돼요. 굉장히 결정을 못하게 되고 어려워지고, 또 이자가 어느 누군가와 어마어마하게 싸워요. 그건 국민과 싸우겠죠. 국민한테 덤비고 싸우고 개지랄 떨어요. 그런데 취소가 돼요.
자기 계획이 취소가 되고 연기가 되고 미루어지고 그래서 막 싸워요. 싸우고 포기를 하지 않고 또 덤벼요. 근데 걱정하는 일 생겨요. 굉장히 크게 걱정하는 일 생기고 진실 터져나오고 꼼짝 못하게 되고 어려운 처지 상, 하게 되고 뭔가 또 하려고 설치다가 가, 갇히게 되는. 이 사람 운세 이렇게 나쁜데 무슨 헌법재판관이 된다는 거야, 이걸로. 이완규가 헌법재판관이 된다. 질문을 yes no로 볼게요. 헌법재판관이 될 수 있다. 임명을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임명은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안 좋은데 자리를 주네. 어, 그러면 힘들어질 거예요. 이게. 자리를 내란 세력이라는 걸 밝혀서 어, 범죄를 밝혀야죠. 쫓아내는 방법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질문이 또 다른 질문을 하게 되죠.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다. 헌법재판관 자리를 지킬 수 있다. 그래서 이것들이 저렇게 폐악질을 하고 겁없이 저러고 있는 거예요. 관저를 지키고 있고 최은순이가 뒤에서 이런 식으로 다 준비를 다 해놓은 거예요. 김앤장 이용하고 사법부, 검찰 자기들이 쥐고 흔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자가 재판관 자리 지키게 된다. Queen of Swords, Queen of Wands 이것도 다 나오잖아요. 이거 다 한패예요. 다. 우리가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리 못 지켜요. 임명은 할 수 있지만 자리는 못 지킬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문제가 생길 거예요. 문제 생기고 어, 자리 잃게 돼요. 결국은 자리 잃게 돼요. 임명을 하고 개지랄 떨을 수 있지만 자리 못 지킨다. 다른 방법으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완규 음, 어, 임명은 하는데 지키지는 못하게 될 거예요. 거짓말하고 범죄 저질러요. 이것들이 또다시. 아마 임명은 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윤한용이가 힘을 실어준단 말이에요. 윤한용이가 끝까지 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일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일을 시작하게 되고 이 여자도 도와주고 도와주는 인간들도 되게 많아요. 주변에. 국가를 장악하기 위해서. 아, 이 자가 시작을 하네. 시작을 하는데 도로 다 뺏기게 될 거예요. 분, 분통이 터져서 살 수가 없어요. 진짜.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줘. 이 우원식이 개자식 때문에 이거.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 말을 듣고 제 채널에 와서 저를 얼마나 저를 괴롭히고 그랬어요. 진짜. 굉장히 시끄럽고 이런 일들은 있는데 임명은 돼요. 되는 걸로 생각이 돼요. 근데 지키지는 못해요. 다시 한번 볼게요. 반대로 질문할게요. 이번에. 자리를 못 지킨다. 자리 못 지켜요. 이 사람. 결국은 쫓겨나요. 결국은 해고될 거예요. 자리 못 지키고 해고, 해고되고 어, 국민들을 심장마비 혈압 올라 죽으라고 이것들이 아주 어? 문재인이 제일 큰 사단이에요. 문재인이. 이낙연하고.
이 한덕수 이 빨리 처벌해야 돼요. 내란죄로. 그런데 이렇게 나라를 장악하게 헌재들이 돌, 되돌려 보낸 거예요. 최은순이가 다 손 써놨어요. 그 헌재 재판관들 중에 최소한 다섯 명은 손 썼다고 생각해요. 저는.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다섯 명. 그 리딩 가서 보세요. 제가 어떻게 나, 읽었는지. 탄핵에만 우리가 신경 썼지 왜 이런 리딩이 나오는지 제가 이상했잖아요. 문형배 의원 재판관이 이런다고? 제가 그랬죠. 그건 제가 기억을 해요. 왜냐하면 문형배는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그게 딱 나와서 이건 좀 이상한데? 제가 그랬을 거예요. 이자는 어, 임명이 되지만 깜빵을 가게 되든지 크게 문제 생기든지 병이 생기든지 깜빵 가요. 깜빵. 이자는 끝나요. 그래서 걱정할 거 없어요. 지금은 아마 막 좋아서 잠깐 동안 야, 나 임명됐다 할지 모르지만 갈수록 가관이라고 갈수록 문제가 태산이 돼요. 이제 갈수록 태산, 태산되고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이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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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거 다 뺏기게 되고 도로. 어제 너무 웃겼죠. 어제 갑자기 앉아있는데 트럼프 그걸 동영상을 미국 방송에 올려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읽었는데 한동안이 영들이 안 보여서 내가 아 이제는 갔나 보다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근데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카드 하나가 탁 움직였어요. Ghostly orbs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왜 나타났는지. 이천십구 년도에도 그랬어요. 이천이십 년 초반, 이천십구 년도에 어마어마하게 나타났어요. 팬데믹을 경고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나한테. 빨리 알려야 된다고. 이 사람은 결국은 쫓겨날 거예요. 그 다음부터 감옥 가는 길만 남았어요. 완전히 쪽박 차게 돼. 쪽박. 이번에 함상훈? 그리고 한덕수 이놈이 한, 어, 탄핵 재판 끝난 뒤에 임명할 거라 그랬죠. 제가. 마은혁 재판관도 이 나쁜 한 방 쳐넣어야 돼요. 이거. 이 사악한 놈. 함상훈 운세 볼게요. 아, 두 사람 다 관상을 보세요. 아, 생긴 거 보면 벌써 마음이 보이지 않아요? 이자도 막 좋아해요. 너무 즐거워해요. 이 여자 또 나오잖아요. 이 여자도 다 같은 편이에요.
재판으로 가서 이 여자 또 나오는 거 보세요. 이거. 이거 여기저기 발 다 뻗치고 있어요. 이 여자가. 안 돼요. 자리 못 지켜요. 들어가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 인간도 임명을 해서 그런 거죠. 일을 좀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안 돼요. 아마도 아 내가 질문을 잘못했다. 다시 물어볼게요. 뭐라 보냐. 권한쟁의인지 뭔지 그거 한다 그랬죠. 그거를 내가 잊어버렸네. 잊어버린 게 아니라 뉴스, 이 사람들 얼굴을 찾으려고 보니까 나왔어요. 그 뉴스가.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요. 자기 됐다고 생각하고. 근데 뺏겨요. 도로. 좋지 않은, 굉장히 좋지 않은 현실을 깨닫게 되고 자기들 패, 패거리들끼리 뭔가를 하려고 막 날뛰어요. 지금은. 그런데 골로 가요. 골로 가는 일 생기고 자리 내려가야 되고 잠깐 동안의 꿈은 사라지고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맞이하게 되고 어떻게든지 그 자리를 뺏어보겠다고 발버둥을 좀 쳐요. 내란 세력들과 같이. 그런데 그, 어, 그렇게 하느라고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고 과거의 일을 다 숨겨요. 둘 다. 그런데 어, 자리 내려가야 돼요. 이것들 완전 내란 일으키려고 할 거예요. 다시. 그런 계엄이 아니라 발버둥 치고 덤비고 이렇게 복종을 안 해요. 복종을 안 하고 빵진숙이 그 그년처럼 사악한 짓들을 하고 막 이래요. 덤비고 국민들한테 감히 이것들이. 함상훈 운세 볼게요. 내가 이거 리딩을 보니까 어 이게 어, 이 결정이 이것들에 대한 운명이 엎어졌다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뒤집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한두 번. 왜 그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될 거예요. 됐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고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되고 그러다가 완전히 쪽박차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제 생각에. 함상훈. 여자가 도와줘서 그 자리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법정에 가서 이제 어떻게 되나.
이자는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자는. 그래서 잠깐 동안 자리에 올라앉을 수도 있어요. 잠깐 동안. 누군가가 뒤에서 도와주는 바람에 잠깐 동안 좋은 일 생겨요. 좋은 일 생기고 이완규보다 이자 운세가 조금 더 좋아요. 이완규는. 그리고 아이, 어떤 아이 문제 때문에 좀 시끄러운 비밀이 있다고 생, 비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이에 관련된 비밀, 자녀에 관한 도움을 받고 쭈르륵 잘 나가다가 막판에 가서 확 하고 고꾸라져요. 그래서 제가 두, 두 인간들을 볼 때 뭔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Up and down이 조금 있다가 둘 다 골로 가요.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그동안 우리는 혈압이 터지겠죠. 그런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것들은 그 자리 못 지킨다는 거. 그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